안녕하세요. 조민선 작가입니다. 오늘 개인전을 이제 마지막으로 해서 마무리하게 되었고요. 그동안 제가 작품을 할 수 있게 해준 원동력이 저는 사실 저의 좀 개인적인 부분이기도 하지만 아픔이나 상처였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처음 그림을 시작하게 되고 작품을 하게 되고 거기에서 좀 제가 위로받은 부분들이 있어서 저 혼자 그냥 치유받고 하는 게 아니라 제 작품을 통해서 다른 분들이 위로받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에서 처음으로 이제 전시를까지 이제 계획을 하게 되었고요. 개인전을 처음 준비하면서는 사실 조금 처음이다 보니까 막연하기도 했고 제가 표현하고자 하는 것들에 대해서 조금 계획이 어느 정도 부족한 부분도 있었던 것 같아서 조금 아쉽지만 전시 이번에 와주시는 분들이 저한테 이제 해주시는 그런 좋은 말씀들이 저한테 또 제가 위로를 해드리고 싶었는데 제가 또 다른 분들에게 위안받는 시간들이었던 것 같아서 너무 뿌듯하고요. 다른 것보다 좋았던 게 여기 전시장 위치도 너무 좋고 주변에도 너무 예쁘고 다른 것보다 제 작품하고 조명이 너무 잘 어울린다는 느낌을 받아서 그게 너무 잘 맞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저에게 이렇게 좋은 기회 주신 대표님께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제가 계속 열심히 활동하는 모습 보여드리고 싶고요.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